Mañana fría. Sueño yo
건강에 관한 솔직한 담화.
caminando voy con mi guitarra.
자, 그러면 이제 남성분들이 이제 오래 사는 거 관심 있고
모든 남자의 관심은 어, 정력과도 관련이 있다고 보죠.
이렇게 속으로 야호 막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나요?
예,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면 서양에서 유명한 노니 주스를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노니 주스.
예.
네. 그 몸에 해독도 되면서 뭔가 디톡스 프로그램으로도 많이 활용하는 것 같던데.
미국에서도 유명하고요.
네.
한약으로는 파극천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게 노니의 뿌리예요. 그런데 생긴 게 어, 남자의 생식기처럼 생겼어요.
아, 그래서 그 모양이 그렇게 생긴 게 또 그런 모양에 관련된 거에 좋군요.
예, 그렇죠. 한약들이 거의 다 개념들이 그 비슷해요.
아, 그렇구나.
비슷한 기운이 비슷한 기운으로 간다.
네. 오늘 큰 거 하나 풀어주시네.
예.
인터넷은 난리 나겠네요. 파, 극천, 이게 무엇인가. 막 이렇게 갑자기 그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쇄양이라는 약도 있고요.
네. 네.
육종용이라는 약도 있는데요.
다 보양약들이죠.
예, 그렇죠. 이 두 가지가 둘 다 마른 땅에 잘 나요. 예.
좀 건조한 땅.
예, 그렇죠. 사막에서도 잘 자라고, 그리고 생긴 것 자체가 거대한 남자 생식기가 땅을 뚫고 자라는 모습.
어. 야, 그러면 굉장히 그 양기가 강한 식물이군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육종용에 대해서는 어, 일설에 의하면 말에 정액이 떨어진 곳에 자란 육종용이 진짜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진짜 이거 서부에 와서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laughs> 식물은?
어, 뭐 중국에서도 <laughs>
원산지가 여긴가 원산지가? 네. 중국의 이제 사막 이런 곳이라던가.
예, 예, 그렇죠.
맞네요, 진짜.
예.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거는요, 음양곽입니다.
음양곽.
예.
네.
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 어떤 노인이 양을 관찰을 했는데 그 무리 중에 양이 보통 암컷이 수백 마리에 수컷이 한 마리 뭐 이렇게 있나 봐요.
네. 아, 여러 그 부인을 거느리는 동물이군요.
보통은 예, 한 무리에 예, 그러니까 수백 마리의 암컷.
네.
예, 근데 수컷이 한 이삼십 마리의 암컷과 교미를 하더니 지친 몸을 이끌고 산 위로 올라가더래요. 털레털레.
어.
그러더니 또 봤더니 쌩쌩거리면서 다시 내려오더래요.
네.
그러더니 또 이삼십 마리하고 또 관계를 맺고 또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때 쫓아가 봤죠. 뭘 먹던 뭔 짓을 하던 뭐 하여간 궁금했겠죠.
네. 기도를 하고 내려오나?
힘들게 올라가서 어떤 풀을 왕창 뜯어먹고 내려오더래요.
음, 아.
예, 그래서 그 노인분도 이제 뜯어 먹었겠죠.
네.
그 후로 <laughs> 자식도 낳고 <laughs> 노인분이었는데, 예, 그리고 오래오래 사셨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아, 이건 편집해야겠다. 편집하고 그거 다려가지고 팔아야 되겠는데요.
음. 예, 그럼 많은 돈을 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음, B, 곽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 B 처리를 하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보양약이 몸이 뜨거운 분들한테는 좀 좋지 않은 경우도 있지 않나요?
그럴 수도 있는데요.
네.
어, 보양약은 어, 그 약재마다 약간의 성질이 다른데요.
네.
파극천이라는 약은 어, 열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몸에 몸이 좀 차신 분들한테 더 좋을 겁니다.
네. 아무래도 몸에 한성인 분들. 그래서 이게 속이 이제 찬 분들이잖아요.
예, 그렇,
어떻게 보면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겉이 또 나는 추위를 잘 타. 그런 거하고는 조금 이제 거리가 있을 수도 있는데 평소에 나는 추위를 잘 타.
예,
이런 부분보다는 속이 이제 냉한 분들.
예, 그렇죠.
네.
예, 그렇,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도 왜 이 하복부가 찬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경우에 좀 신양이 허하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리고 몸이 더우신 분들한테 좋은 약들은 이제 쇄양이나 육종용이라는 약재들이 있고요.
네. 쇄양, 육종용. 근데 이런 약들은 일반인들이 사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한 가지 약재를 단방이라고 하는데 이런 단방을 구입해서 끓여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봐요.
예, 동감은 하는데요.
네. 네.
소량이면 예, 한번 출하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사다가 티처럼 우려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는 가능할까요?
예, 요새 뭐 많이들 그러고 계시니까요.
네.
그리고 건강식품들이요.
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한약재에서 나오는 거 뽑아서 하는 거예요.
네.
몇 년 후면 이제 유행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이게.
차라리 우리가 이거를 달여가지고 음료수 같은 걸로 만들까?
예, 그럼 대박 칠 수도 있겠죠.
네.
드셔보시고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왜 전기세가 많이 나올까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좀 재미있고 알찬 건강 이야기 없나요? 내몸이 산다 꼭 들어보세요. 구독하기, 하트 찍기, 댓글 남기시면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보답하겠습니다.
We met on a rainy evening in the summertime.
여러분은 건강 팟캐스트 내몸이 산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거를 포함해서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린 거는 처방이에요, 처방.
네. 네.
여러 가지 약이 포함된 건데요.
네.
독게살이라는 처방인데요.
네.
어, 이거는 중국 촉나라에서 태수가 잠자리가 시원치 않았어요.
어.
예. 가뜩이나 잠자리도 시원치 않은데 나이가 드니까 아예 어, 발기도 안 됐던 거죠.
음, 근데 그거는 뭐 어차피 남자들이 나이가 들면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닌가?
어, 글쎄요. 뭐, 어, 나이에 뭐 구를 곱해서 뭐 그게 어, 몇 주에 몇 번에 뭐 그 계산이 나온다고들 하죠.
네. 네.
예.
네.
그러다가 이분이 이 독개산이라는 약을 복용을 하셨어요.
네. 네.
그랬다가 칠십 세에 아들을 셋을 보십니다.
칠십 세 아들 셋.
예.
야, 대단한데?
그런데 이제 부인이 감당이 안 되잖아요. 예, 예전에 젊었을 때 좀 이렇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쵸. 좋았을 텐데.
예. 근데 나이가 들어서 자꾸 감당이 안 되니까 약을 앞마당에 딱 버렸어요.
어.
어떻게 된 일인지 수탉이 그거를 어떻게 먹었네요.
수탉이.
예. 그래서 그거를 <laughs> 먹은 수탉이 암탉을 아, 막 못 살게 굴고 이제 그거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얘네들은 교미를 할 때 머리를 쪼나 봐요. 뭐 하여간 어떻게 됐든 간에.
어. 머리 이렇게 쪼아댄다고요?
예, 예.
어, 왜 그러죠?
어, 글쎄요, 뭐 그게 뭐 자기네들의 방식인지 뭐 어떻게 됐는지 뭐 하여간 암컷이 대머리가 될 정도로 쪼아댔대요.
네. 어, 참, 그 암컷은 무슨 죄로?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약 이름이 대머리 독자의 닭개자 해서 독개산입니다.
독개산. 아, 그래서 약에 닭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닭이 그렇게 됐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군요.
예. 예. 예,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런 처방을 누구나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드셔보시고
드셔보시고.
확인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처방도 공개하나요?
어, 들어가는 약이 육종용 자, 뭐 요렇게 돼 있는데요. 그 동의보감 같은 데 찾아보시면 다른 약들도 많고요.
네. 네.
아, 이 처방 말고도 많아요.
네. 자, 오늘 이렇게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 그리고 이제 오래 사셨던 분들의 그런 조언들, 그리고 남성분들에게 이제 필요한 필수 팁, 그래서 정력에 좋은 약재, 네, 이런 것들을 좀 풀어드렸네요.
예.
자, 오늘 어떠셨어요?
팽조라는 분 아주 특이했고요.
네.
어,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따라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요. 어떤 부분을 따라하고 싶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이른 아침부터 해가 중천에 이를 때까지 앉아서 숨쉬기를 했다. 그래서 이게 아마 그 호흡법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노래하시는 분들이 복식호흡 같은 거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양생법은요, 복식호흡보다는 이제 다른 통로로 숨을 쉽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숨쉬기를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고 찾아보시고요. 올바른 숨쉬기에 대해서 한번, 어, 배워보시면 어떨까.
예. 아, 어떤 한의사분은 숨쉬기만 잘해도 몸이 아플 데가 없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우리가 납기라고 그러죠. 납기.
예.
그래서 원천의 저장소인 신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 신주납기라고 해서 폐가 숨을 이제 들이마시고 실질적으로 신장이 그 숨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래서 몸을 오래 살게 하는 또는 아까 말씀하셨던 병을 고치는 그런 숨쉬기는 지금 말씀드린 그런 원리와 많은 연관이 있다. 이렇게 힌트를 드리고 싶네요.
오늘 여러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들 또 재미있게 나눠봤고요. 올해가 그 정유년이거든요. 정유년. 까치설이 지나면서 정유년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이라는 거는 등불과도 같은 구체적인 어떤 불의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촛불 이런 의미도 있고.
예.
그래서 우리가 정유년이 오기 전에 막 촛불을 많이 들었나? 자, 그래서 촛불의 의미도 있고요. 비추는 마음이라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정유년에 이 마음을 형상화시키는 구체적인 그런 기쁨을 많이 누리시면 좋겠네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박 선생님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번 이 시간에 더 재미있고 알찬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